현재 시간 자 4시. 요게 이제 다지기 해놓은 거예요. 다지기. 굴렁쇠 몇 번 굴려요? 4번, 5번, 6번. 저는 이제 이 골을 만들어 주라고 표현하죠. 왜냐면 골물 줘야 되니까. 근데 요즘 또 사살 이 골 없애는 이 방법이지. 그렇게 하는 분도 있죠. 말다시피 정답이 어디 있습니까? 각자의 방식이지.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. 이왕 이제 10m 호수 농사 짓는 거 나라면 1500, 1800, 2000만원, 더 나아가서 2500만원까지 한번 도전을 해볼 것 같아. 이게 단계가 있으면 얼마나 이게 좋은 거예요. 근데 이렇게 해버리면 1300은, 1200, 1300은 누구나 한대도 그거는 돼. 근데 그 다음에 안 되잖아요. 이런 게 이제 우리는 안타깝다는 거지. 그리고 제가 눈에 말하지만 1200, 1300은 언제든지 1500이 될 수 있습니다. 자, 왜냐면 그 시기에 시세 변화가 있는 거니까. 자, 근데 1200, 1300이 1800, 2000만원이 될 수 있는 건 아니다. 그런 생각들을 좀 했으면 좋겠다. 근데 안 하죠. <laughs> 안 하지, 안 해. 자, 스탑. 이게 이제 점적이겠구나. 점적. 저게 점적이고 이게 이제 분소수 미니겠네. 자, 이것도 선택적으로 쓰시고. 자, 이거는 미니 분소수야, 미니. 자, 저거는 점적이고. 20, 40, 20에서 40, 뭐 많게는 50까지인데 50은 멀어. 3, 40에서 왔다 갔다 하면 될 것 같아요. 그 범위 내에서 이제 기준을 잡으면 된다. 자, 참고하세요. 이상입니다.